안녕하세요, 꾹얀입니다. 저 오늘 우편 배송이 이제 연휴라서 올 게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심심해서 인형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아, 인형 후기까지는 아니고 원래 있었던 인형이에요. 베이홉이랑 베이비가 있는데 오늘은 베이비만 후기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 베이비는 이렇게 생겼어요. 아, 진짜 너무 귀엽죠? 아, 진짜. 제가 일 차 선입을 있어요, 이게. 근데 야구 잠바랑 목, 이거 마스크 빼고 다 그냥 옷은 판매를 했어요. 돈이 너무 쪼달려가지고. 근데 아, 마스크도 너무 귀엽고 이 잠바도 너무 귀엽죠. 우선 제가 진짜 이 야구 잠바랑 마스크는 보낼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남겼고요. 이 바지는 다른 그냥 베이홉 구성이 있던 연청이에요. 일단 몸. 아, 너무 귀엽죠? 저는 볼터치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그냥 남겼고요. 저는 근데 인형 옷이 되게 많아요, 진짜. 진짜 완전 돈도 없으면서 그냥 다 싸질러 버렸고, 일단 인형 옷도 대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베이홉이랑 베이비랑 이렇게 따로 입힌 옷이 있어요. 베이홉, 그니까 그 베이홉 옷 구성은 베이홉 후기 영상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짜잔, 이만큼 있어요. 좀 많죠? 이렇게 다 보관하고 있어요. 우선 하나하나 다 소개하도록 할게요. 아, 근데 좀 되게 길 것 같아요. 좀 지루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일단 이거 이거 쿠킨에서 산 건데 진짜 이뻐요. 이거는 근데 양도 받은 거예요. 솔직히 쿠킨에도 너무 이뻐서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 너무 위태롭다. 네, 됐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또 옷이 들어가지지가 않아. 베이비야, 미안해. 왜 안 될까요?
왜 안 들어갈까요? 꾸기 꾸기 꾸기? 정국이? 아, 제가 그리고 또 주문한 게 있는데 제가 또 꾸기 스페셜을 양도를 받았어요. 아, 비록 풀미는 붙였지만 그래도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아, 꾸기 스페셜 너무 이쁜데. 아, 짜잔. 귀엽죠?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솔직히 전 개인적으로 이 옷이 너무 이뻐요. 이 옷이 제일 귀여워요. 이렇게. 당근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귀엽죠? 이렇게. 또 이제 다른 옷을 또 갈아입을까요? 아, 오늘 베이비가 좀 구성, 고생 좀 하네. 아, 근데 옷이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아, 뭐 근데 한 뭐 세 개? 아, 아이고. 아, 왜 이러냐, 오늘따라. 이번에는 이거예요. 이것도 쿠키네 건데 토끼 세트. 아이씨, 이것도 이쁘죠? 이것도 양도받은 건데 그분께서 흰 티가 없으시다고 이렇게 히, 히스 구상이 흰 티를 넣어주셨어요. 아, 솔직히 이것도 풀미 조금 붙인 건데 모르겠어요. 그냥 막 그냥 이왕 지나간 거 만족해서 살려고요. <laughs> 모든 인생의 풀미야. 원래 여기는 여기 꼬리 구멍까지 있어요, 여기. 저는 꼬리는 없어가지고 그냥 구멍이 뻥뻥 뚫린 채로 그냥 지내고 있어요. 아, 이거 입히기가 너무 힘든데. 아, 입히기 되게 힘들어 보이죠? 진짜 힘들어요, 이거. 베이비가 큰 몸집이 그렇게 큰, 아유, 소음이 그렇게 많은 애들도 아닌데. 원래 이게 좀 작나? 아, 들어가라.
됐다. 이렇게 모자까지 딱 써주면 짜잔. 제대로 안 보이나? 이렇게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 이게 뭐 귀가 달랑달랑. 어, 봐요. 귀엽죠? 아, 여기 진짜 막 여기 뭐 넣어주면 짱인데 뭐 넣어줄 거 없나? 지우개? 아, 지우개는 좀 이상한데? 뭐 넣어주죠? 진짜 넣어줄 게 없네. 뭘 넣어줄까요? 넣어줄 게 너무 없네. 유에스비? 아, 유에스비 넣은 게 뭐야. 너무... 엥? 왜 넣어지지도 않아. 이렇게. 아, 뭐야 이게. 아, 좀 이상하다 이거. 아니, 넣어줄 게 딱히 없네요. 아무튼 이 토끼 세트. 아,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 후기 영상 끝나고도 옷 정리하려니까 참. 이번에는 또 토끼, 또 쿠키네요. 쿠키네 그 하늘곰 세트. 왜 난 다 쿠키네밖에 없지? 하긴 근데 쿠키네가 진짜 이쁘죠. 귀여워. 아, 근데 이러고 보면 저 인형 옷이랑 인형 팔면 저 얼마, 얼마나 쏟-, 쏟아부은 거지 나는? 그걸 생각하면 저도 좀 한심해요. 아, 모르겠다. 그냥 귀엽잖아요. 만족해요, 만족해. 이것도 이렇게. 아니 원래 근데 쿠키네에서 그 사진 보면 이렇게 막 모자도 씌워가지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안 돼요. 어떻게 한 거지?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상해요, 이거 막. 이상해, 이상해. 그래서 저는 그냥 벗기고 그냥 이렇게 씌워요. 아, 솔직히 이게 진짜 레전드, 이게 제일 이뻐. 어봐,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하. 이게 제일 귀엽지 않아요? 풀샷? 아, 이렇게. 아, 저 되게 힘들게 영상 찍죠. 아직 영상 찍는 법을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다음에 좀 영상 좀 배워서 올게요.
그리고 이 모자 말고 이건 코코쿠키 구성인 모자인데 얘도 씌워드릴게요. 할게요. 솔직히 저는 이 모자가 더 귀여워요. 그쵸? 이 모자가 더 귀엽지 않아요? 아닌가? 이 모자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만 따로 구매했어요, 제가. 따로 양도 받았어요, 그냥. 여기 양도 받은 게 맞네. 아무튼 이렇게 후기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목베개도 있어요. 베이비 구성 목베개. 이렇게. 그리고 베이비 이거, 이거 뭐라고 하지? 아무튼 이거. 이거랑 팬티. 귀여운 팬티. 그러면 베이비랑 함께 후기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십 분이나 했어. 대박. 안녕.